오랜 기간 준비해온 BPA 대회가 드디어 막을 내리고 2박 3일의 청두는 짧았지만 제게는 꽤나 길게 느껴졌습니다. 도착한 첫날 저녁, 피곤한 몸을 이끌고 숙소에 도착해서도 마지막 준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그동안 갈고 닦은 10분 발표와 더불어 여러 활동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날에는 폐막식을 끝으로 모든 대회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른 팀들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저희 팀에게는 매 순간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제출해야 할 서류는 번번이 반려되기 일쑤였고 JD 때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던 탓에 현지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이기심 때문에 속앓이를 하기도 했고 중요한 우선순위가 뒤바뀌는 혼란도 겪었습니다. 심지어 발표 때 스크린을 사용하지 못할 뻔한 위기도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저희를 훈련시키시기라도 하듯 불편한 상황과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결국 저희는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매 순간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며 말씀 안에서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분과 동행하는 삶이 얼마나 다른지를 깊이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BPA 대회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규모가 컸습니다. 수백 개의 팀, 수천 명의 참가자들이 거대한 공간에서 그동안 준비한 실력을 뽐냈습니다. 참가한 학교들의 이름에는 어김없이 국제와 같은 단어가 포함되어 있었고 능숙해 보이는 그들의 모습은 처음 대회장에 들어섰을 때 저희를 움츠러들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숙소에 돌아와 로마서 12장 1, 2절 말씀을 묵상하며 큐티 시간을 가졌을 때 마음속의 두려움과 걱정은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비록 저희 팀의 영어 실력이 부족하고 준비가 미흡했을지라도 저희에게는 단순히 성공적인 발표를 넘어선 귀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거룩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이니라. 만약 저희의 목표가 다른 팀들처럼 좋은 결과를 얻는 것에만 있었다면 두려움은 단 한순간도 저희 곁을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대회 기간 동안 바라본 표대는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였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의 모습은 단순히 핸드폰을 하지 않는 것을 넘어 진리를 선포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모두는 이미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 BPA 대회에 출전하며 우리 팀 스피릿 주제였던 More Than처럼 저희는 단지 BPA 그 이상의 귀한 가르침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인이자 구별되어 훈련받는 만방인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깨달음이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더 이상 저희에게 세상적인 것을 피하는 것은 구별됨의 전부가 될 수 없었습니다. 같은 대회를 경험하더라도 얻는 배움이 다릅니다. 실수를 하거나 두려움에 휩싸일 때 이를 해결해주는 근본적인 요소 또한 다릅니다. 이러한 차이는 쉽게 눈에 띄지 않고 더딜 수 있지만 이것이 바로 저희의 구별됨이었습니다.